자, 사백사십팔 번 가겠습니다. 자, x가 일에서 사일 때 함수 y는 로그 이에 이와 같이 돼 있어요. 자, 로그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뭐고 감소함수지. 감소함수기 때문에 감소함수기 때문에 여기가 여기가 진수가 최소일 때 최소일 때 전체는 y는 최대가 되고, 그죠? 최대일 때 y는 최소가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일단 여기를 구해야 되겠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팔을요. 여기에서 일에 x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일에서 사까지 해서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완전제곱으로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음, 뭐 이렇게 팔을 쪼개면 되겠지. 플러스 팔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겠죠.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이다. 그지? x는 이고, 자, 우리가 구하는 거는 어디에서 어디까지다? 일에서 사까지니까 일은 조금 떨어져 있을 거고 얘가 일, 사는 좀 많이 떨어져 있겠지. 사. 자, 그래서 요와 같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에서 최소값 사가 되는 거고 얘는 최소. 그 다음에 사를 집어넣으면 사를 집어넣으면 이의 제곱 사니까 팔이 되는 거지. 그지? 팔이 최대. 자, 그래서 얘를 다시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얘 안에가 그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팔인데요. 그래서 얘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분의 일에, 자, 요 안쪽에 최대가 얼마다? 최대가 팔이다. 그지? 팔. 그 다음에 최소가 얼마다? 최소가 사가 되는데 얘는 바뀔 거잖아. Y는. 자, 이때는 y가 최소가 되겠지. 최소 얼마입니까? 로그 이분의 일에 팔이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이때는 y가 최대가 되겠지. 왜냐하면 진수 안쪽을 말을 하는 겁니다. 진수 안쪽이 최대가 되면 얘는 감소함수기 때문에 감소기 때문에 최대가 되면 최소가 되고 최소가 되면 최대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최소일 때 사. 자, 로그 이분의 일에 사가 되겠지. 얘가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얘는 최소가 되는 거고, 그죠? Y 최소 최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네요. 그죠? 아, 최소값요. 죄송해요. 최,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선생님 최대값을 구했네. 자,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정정합니다. 최대값은 얘가 최소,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가 되겠지. 최소. 그래. 최소값을 구하랬으니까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죠?